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요즘 동네에서 아기 울음소리 듣기가 참 어려워졌잖아요.
네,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결혼도 미루고 출산도 기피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출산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다 보니 정부가 첫 만남 이용권이라는 걸 내놨습니다. 어떤 건지 들어보셨어요?
첫 만남 이용권이요?
네, 설명을 드리면 내년부터 아기를 낳으면 이백만 원을 지원한다는 겁니다. 또 만 이 세 미만의 아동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고 가정에서 양육할 경우 월 삼십만 원의 영아수당을 지급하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월 오십만 원으로 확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원금을 대폭 늘려서 출산을 유도하겠다는 거네요. 그런데 청년들의 극심한 취업난과 집값 폭등 문제 해결 없이 출산 장려금만으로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홍성교도소에서 수용자와 직원 등 스물아홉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법무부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를 교도소 내에 동일 집단 격리하고 구속 피고인에 대한 재판을 미뤘습니다. 충남도 내 두 번째로 천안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농장과 주변 가금류 삼십사만 마리를 살처분하고 도내 관련 종사자에 대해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단됐던 청양군의회 의사일정이 재개됩니다. 군의회는 내년도 예산안 심의를 오는 십오일까지 서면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화폐로 택시 요금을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충남에 잇따라 도입되고 있습니다. 요금 할인 혜택과 간편한 사용 방식으로 승객과 택시업계 모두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지난 주말 천안과 아산 등 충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삼백구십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홍성교도소에서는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우석 기자, 홍성교도소에서 확진자가 얼마나 발생했습니까?
네, 홍성교도소에서 십삼 일 오전 기준 스물아홉 명이 코로나십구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지난 십일 일 신입 수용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교도소 내 수용자와 직원이 검사를 받았는데요. 이 검사에서 직원 세 명과 수용자 스물다섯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확진된 수용자 스물여섯 명 중 열한 명은 백신 미접종자였으며 열다섯 명은 이 차 접종까지 완료했지만 돌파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신입 수용자는 최소 이 주나 한 달 가까이 다른 수용자들과 격리하고 있다며 신입 수용자와는 별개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교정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은 지난해 천이백 명이 넘는 확진자를 낸 서울 동부구치소 사태 이후 일 년 만에 처음입니다.
네, 심각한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서 법무부는 어떤 대책을 내놨습니까?
네, 법무부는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를 홍성교도소에 집단 격리하고 다른 수용자들은 다른 교정시설로 이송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법무부 장관 주재 전국 교정기관장 긴급대책회의를 열어 교정시설의 코로나십구 방역사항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 법원은 수용자와 교도관이 법정에 출석하지 못함에 따라 구속 피고인 재판도 연기됐다고 전했습니다. 법원은 재판부에 교도소 측 사정을 전달해 재판 일정을 다시 잡을 예정입니다.
추가 확진자가 없어야 할 텐데요. 십삼 일부터 접종자 혜택이 강화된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특별방역대책의 계도기간이 종료되면서 십삼 일부터 식당과 카페, 학원과 피씨방 등 열여섯 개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할 때 접종 완료 증명서나 피씨알 음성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위반 사실이 적발되면 업체와 이용자 모두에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다만 식당과 카페의 경우 사적 모임 허용 인원 범위 안에서 미접종자 한 명까지는 예외가 인정됩니다. 이와 함께 이 차 접종 후 석 달이 지난 열여덟 살 이상 성인을 위한 삼 차 접종 사전 예약도 십삼 일부터 시작됩니다.
네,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이용자와 업체 모두가 강화된 접종자 혜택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호석 기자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단됐던 청양군의회 일정이 진행됩니다. 청양군의회는 최의환 의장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멈췄던 예산안 심의를 십오일까지 서면으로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십오일 이후 일정은 내부 회의를 통해 대면 혹은 서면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최 의장과 저녁 식사를 함께한 의회 사무국 직원 일곱 명과 군의원 여섯 명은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홍성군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실내 공공시설을 임시 휴관합니다. 홍성에선 목욕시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이 이어지면서 이달 들어서만 백이십칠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은 내년 일월 이일까지 홍주 문화체육센터와 장애인 스포츠센터, 게이트볼장 등 열여섯 곳을 임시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홍주 문화회관과 광천문예회관, 농업기술센터와 각 읍면 회의실 등에 대한 신규 대관도 금지됩니다. 천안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십일일 천안시 풍세면 산란계 농장으로부터 에이아이 의심 신고가 들어와 정밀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에이아이로 최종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에이아이는 지난 삼 일 천안에 이어 충남에서 두 번째 발생이며 전국적으로는 열한 번째입니다. 방역당국은 이 농장과 반경 오백 미터 안에 있는 가금류 삼십사만여 마리를 살처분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청남도는 지난 십일일 오후 여덟 시부터 십삼 일 새벽 두 시까지 가금 관련 종사자와 차량에 대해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다솜 아나운서, 택시 자주 타시나요?
뭐 바쁠 때는 종종 이용하는 편입니다.
네, 저도 어딜 급하게 가거나 바쁠 때 종종 이용을 하는데, 그런데 충남 일부 지역에서는 택시 요금도 이제 지역화폐로 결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역 화폐나 할인 혜택도 크니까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결제 방식도 편리해서 택시 업계에서도 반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택시 승객이 요금을 내기 위해 카드형 태안사랑 상품권을 건넵니다. 기사는 신용 체크카드와 같은 방식으로 간단히 결제를 끝냅니다. 지난달 말 태안군은 한국조폐공사 카드 결제업체 카드사와 함께 지역화폐 택시 결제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국민들께서 택시를 많이 이용하는데 태안사랑 상품권으로 택시 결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태안에서 운행되는 택시는 개인과 법인을 합쳐 모두 백오십여 대. 카드형 태안사랑 상품권은 이 모든 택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화폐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어 승객들은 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더 편할 것 같아요. 이용자로서. 그리고 이제 저는 또 할인까지 받아서 사용하게 되니까 더 좋고요. 이제부터 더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택시기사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카드형으로 결제 방식이 간편할 뿐만 아니라 요금 할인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더 많은 승객이 택시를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적립된 카드에서 카드 결제만 하면은 그냥 그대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기사들 입장에서도 좋고 승객 입장에서도 어? 내가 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택시를 탈 수 있네 하면서 더 많은 승객이 늘 걸로 예상됩니다.
지역화폐 사용이 택시까지 확대된 건 꾸준한 인기 덕분입니다. 태안사랑 상품권의 경우 올해 예상 판매액은 사백삼십억 원으로 지난해의 두 배에 달합니다. 자연스럽게 사용처 확대를 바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시월 아산시가 충남에서 처음으로 택시 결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태안군에 이어 홍성군도 내년 초 시행을 앞두고 있는 등 충남 전체로 확산하는 분위기. 어느덧 친숙해진 지역화폐가 일상에서 다양하게 사용되면서 지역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충남 지역에는 국내 석탄 화력발전소의 절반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전소 주변 주민들은 환경오염 등의 피해를 감수해야 했는데요. 주민들의 피해 보상과 건강권 회복을 위해 운용되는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인상됩니다.
충남도 김성관 세정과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충남도청 세정과장 김성관입니다.
네, 먼저 화력발전 지역 자원시설세가 어떤 세금이고 또 충남 도내 세금 징수 현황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화력발전에 대한 지역자원시설세는 지방세법 제백사십일 조부터 제백사십팔 조 규정에 따라 화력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전기 일 킬로와트시당 영 점 삼 원을 지방자치단체가 발전소로부터 징수하는 세금인데요. 줄여서 보통 화력발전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화력발전세 규모는 일 년에 총 천백사십육억 원을 징수하며 전국에서 충청남도의 비율이 제일 높은데 약 삼십이 퍼센트인 삼백육십육억 원을 충남에서 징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청남도의 화력발전세 비율이 높은 것은 우리 충청남도에 화력발전 시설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며 전국 오십팔 개의 석탄화력발전 시설 중 오십 퍼센트인 이십구 기가 우리 도의 보령, 당진, 서천, 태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역 자원시설세 중에서 화력발전세는 다른 분야와 다르게 불합리한 세율을 적용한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지난 구일 지방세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인상이 됐습니다. 관련 내용도 짚어주시죠.
이렇게 화력발전 시설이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피해도 큰데 화력발전의 피해에 대한 연구 자료를 보면 화력발전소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연간 십칠조 이천억 원에 달하고 외부 비용이 원자력 발전에 비해 일 점 육 배에서 백사십삼 점 칠 배 정도 크지만 지역자원시설세 세율은 원자력 발전의 삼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여 과세 형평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징수하는 세액이 화력발전으로 인한 피해에 비해 너무 적기 때문에 과세 형평성 제고와 피해 복구 재원 마련을 위해 세율 인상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화력발전세 세율 인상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화력발전세 세율 인상을 골자로 한 지방세법 개정안이 지난 십이월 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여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지방세법 개정안은 화력발전세 세율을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 일 킬로와트시당 영 점 삼 원에서 영 점 육 원으로 백 퍼센트 인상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상된 세율을 적용하면 도내 화력발전세는 연간 삼백육십육억 원에서 칠백삼십이억 원으로 두 배 늘어날 전망입니다.
세율 인상을 통해서 늘어나는 재원으로 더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될 텐데요. 어떻게 활용하게 되는 건가요?
예, 세율 인상을 통해 마련된 재원은 앞서 말씀드린 용도의 부족액을 보충하는 한편 태양광, 풍력, 신재생 융복합 에너지 등 신재생 에너지 보급과 수소산업 육성 등 에너지 전환, 이차 전지와 연료전지의 연구 및 개발, 그리고 분산형 전원 보급 등 차세대 에너지 사업 육성, 미세먼지 대응과 발전소 주변 환경조사와 개선 등 기후환경 개선 사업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충청남도는 앞으로 화력발전세를 활용해서 주민 건강 증진과 환경피해 대응, 에너지 전환, 에너지 관련 산업 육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관 세정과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키워드 뉴스 첫 번째 키워드는 빙판길입니다. 주말 사이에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날씨가 추워진 만큼 빙판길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충남 소방본부에 따르면 최근 삼 년 동안 충남에서 발생한 겨울철 빙판길 낙상 사고는 모두 백칠십육 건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이 중 다리 부상이 예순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환자가 백십팔 명으로 전체 사고의 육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사고를 막기 위해선 빙판길은 가급적 돌아서 가거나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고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두꺼운 옷보다 얇고 가벼운 옷을 여러 겹 껴입고 바닥면의 마찰력이 좋은 신발을 착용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외출 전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고 걸을 때 지팡이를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몽골인데요. 몽골에서 날아온 천연기념물 독수리가 서산 천수만에서 발견됐습니다. 서산시는 서산 버드랜드 주변 독수리 먹이 제공 지역에서 특정 인식표를 부착한 독수리가 포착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인식표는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몽골 동부 지역에서 독수리 이동 경로 확인을 위해 부착됐다고 합니다. 천수만에는 지난 일월에도 또 다른 독수리가 몽골에서 날아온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몽골 번식지와 서산 월동지 사이 어떤 관계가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청양에 처음으로 일반 산업단지가 생깁니다. 청양군은 십삼 일 충남도청 상황실에서 양승조 지사와 업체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청양 일반 산단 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일반 산업단지는 구백억 원을 들여 청양군 비봉면 일대에 칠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수소 특화단지로 조성됩니다. 청양군은 이천이십오 년 산업단지가 조성되면 이천칠백여 명의 고용 창출과 육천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